네, 안녕하세요. 느낌영어 제레미쌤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Basic Grammar in Use Unit 30, Unit 30, Should 한번 해보겠습니다. Should. 네, 섹션 A부터 볼까요? 네, A 보기 전에 should는 뭐의 과거형이죠? 네, 2초 드리겠습니다. 1초, 2초. 네, shall의 과거형입니다. Shall의 과거형. 하지만 should는 과거에 쓸까요? 네, 2초 드리겠습니다. 1초, 2초. 네, should는 과거에 사용되지 않습니다. Should는 오로지 현재나 또는 미래에 사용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걸 먼저 아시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를 보면은 You shouldn't watch TV so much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죠? 이런 때 쓰는 건데 바로 그냥 B로 넘어가 볼게요. 예, 거기 보면은 이제 설명이 좀 나와 있는데 You should do something 이런 문장은 무슨 뜻이냐면 It is a good thing to do. It is the right thing to do. 이 두 가지. 자, should에 대해서는 항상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A good thing, the right thing. 이 두 가지요. 자, 그래서 이거를 should를 제가 이제 학생들한테 가르칠 때는 이렇게 엄지손가락 두 개, 구독과 좋아요 이거 아니고 엄지손가락 두 개로 합니다. Should는 언제 쓰느냐? 그렇게 해야만 되는데 하는 게 좋으니까 a good thing, 옳으니까 the right thing. 둘 중에 하나의 should를 쓴다는 거죠. 그러면 have to랑 must, 그쵸? 해야만 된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have to랑 must랑은 어떻게 구별이 되는 거죠? Have to랑 must는 이게 좋거나 옳은 거의 차원이 아닙니다. 그런 거와 상관없이 그냥 해야만 되는 겁니다. 조금 더 강하게 얘기하면 좋든 싫든 해야만 되는 게 must 또는 have to입니다. 하지만 should는 좋으니까 해야 되는 거고 옳으니까 해야 되는 거, 이게 should입니다. 즉 should에는 가치 판단이 들어있습니다. 가치 판단. 옳으니까 그렇게 해야 돼. 여기 보면 첫 번째 문장이 너 텔레비 그렇게 많이 보면 안 돼. 왜요? 그렇게 하는 게 옳으니까, 그렇게 하는 게 좋으니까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Should는 가치 판단이 들어있다. 그래서 옳으니까 좋으니까 해야 되는 게 어떻게 보면 권고에 가깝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유튜브에서 그 영어를 해설하시는 분들 중에 굉장히 실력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정말 거의 탑이라고 할 수 있는 분이 말하기를, 그분은 교포십니다. 제가 이제 지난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그분은 should가 뭐뭘 해야만 된다는 뜻이 아니라고까지 말씀했어요. 아, 그분이 맞나? 아, 좀 헷갈리네요. 다른 분이 얘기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좀 헷갈립니다. 어쨌든 should는 그래서 뭐뭐 해야만 된다는 뜻이 아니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어요. 그분 얘기가 저는 어느 정도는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100% 제가 동의할 수는 없고요. 뭐뭐 해야만 된다가 맞긴 맞는데 have to랑 must 같은 그런 의미는 아니라는 거죠. 권고에 가까운 해야만 된다는 거, 이렇게 권고적인 표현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또 예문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Tom doesn't study enough. He should study harder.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하는 게 좋다는 거죠. 옳다는 거죠. 그 다음에 It's a good movie. You should go and see. 이거는 have to go and see? 좀 아니겠죠. 싫든 좋든 해야만 되는 건 아니니까. 그렇게 하는 게 좋아. 해야 돼. 그렇게 이제 권고의 의미인 거죠. You should go and see it. 그런데 재밌는 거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이 책에도 안 나온 내용인데 you must go and see 이렇게 must를 쓰기도 합니다. must. 그렇게 따지면 have to를 써도 될 것 같기도 한데요. 이런 경우에 강한 권고일 때는 must를 씁니다. 이건 제가 이제 원어민들하고 대화를 하다가 발견한 내용인데요. 강한 권고에는 must를 쓴다는 거. 또 다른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만약에 부산에 살아요. 근데 친구 보고, 아, 부산에 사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제가 서울에 살잖아요. 그 부산 친구하고 제가 이제 전화 통화를 할 때, 너 부산 올라오면 너 꼭 나한테 연락해야 돼. 그러면 when you come up to Seoul, you must call me. 그때는 이제 강한 권유가 되겠죠. 또는 you must, 예를 들어서 뭐 you must go to that restaurant. 뭐 그 집에 꼭 가봐야 돼. 그러면 이제 must를 쓴단 말이죠. 그때는 강한 권유가 되겠습니다. 얘기가 좀 옆길로 샜는데 어쨌든 다른 문장도 읽어보겠습니다. When you play tennis, you should always watch the ball. 너 항상 공을 쳐다봐야 돼. 그쵸? 이것도 권고죠, 권고. 그렇게 하는 게 옳으니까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You shouldn't. 그러니까 not을 집어넣으면 하면 안 된대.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는 게, 그렇게 하지 않는 게 좋으니까, 그렇게 하지 않는 게 옳으니까, 그래서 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Tom shouldn't go to bed so late. 그렇게 늦게 잠자리에 들면 안 돼, 걔는. 그러면 안 돼. 왜 안 돼요? 그렇게 하는 게, 그렇게 하지 않는 게 옳으니까, 그렇게 하지 않는 게 좋으니까, 이런 얘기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You watch TV all the time. You shouldn't watch TV so much. 뭐, 이건 아까 나왔던 내용이죠. 그 다음 볼게요. C를 보겠습니다. 여기도 또 어떤 패턴이 나왔죠. I think, I think 누구누구 should 이렇게 나가는 거죠. I think 주어가 나오고 should 이렇게 나가는 거죠. 누구누구가 뭐뭐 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예문을 보겠습니다. I think Rachel should buy some new clothes. 야, 이건 예민한 <laughs> 내용인데요. 그죠? 옷을 더 사야 될 것 같다. 예, 이런 얘기 함부로 하면 안 되겠죠. 어쨌든 사야 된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죠? 내 의견을 나타내는 거죠. 자, 이걸 I think를 집어넣으면 우리가 이제 I think I will, I don't think I will 거기서도 봤죠. 그럼 이건 무슨 얘기죠? 완곡하게 I think 표현하기 위해서 I think를 집어넣는 거죠. 내 생각에는 그렇다는 겁니다. 내 생각에는요. 그래서 I think를 집어넣으면 문장 자체가 확 완곡해집니다.
자, it's late. I think I should go home now. 이것도 it's late. I should go home now. 그러면 조금 너무 직설적이 되고요. I think I should go home now. 이러면 약간 더 부드러운 표현이 되는 거죠. 뭔가 여지를 남기는 거죠, 상대방한테. 그 다음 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부정을 할 때는 I don't think. 이 부정하는 걸 앞에다 집어넣어야 돼요. 우리가 왜 그 I don't think I will 여기서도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부정하는 말을 앞에다 집어넣어서 뭐뭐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는 거죠. I don't think you should work so hard. 너 그렇게 열심히 일해야 된다고 난 생각하지 않아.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do you think 물어볼 때는 do you think로 물어보겠죠. Do you think somebody should do something 이렇게 물어보겠죠. 그래서 do you think I should buy this hat? 내가 이 모자 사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 다음 D를 보겠습니다. D. 야, 이런 게 중요한 거죠. Should is different from have to. Have to랑 구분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 두 가지, 이 두 줄의 예문을 저는 너무나 잘 기억을 하는데 이 두 줄의 예문을 보고 저는 또 한 번 이 저자에 대해서 존경심을 갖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너무너무 예문이 좋죠. 예문 보겠습니다. I should study tonight. 나 오늘 밤 공부해야 되는데. But I think I'll go to the movies. 근데 나는 영화 보러 갈 것 같아. 이런 얘기입니다. 영화 보러 갈 것 같아. I think I will go to the movies. 영화 보러 갈 것 같아. 이런 얘기죠. 공부를 해야 되는데, 하는 게 맞는데, 하는 게 옳은데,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보면은 너무 절묘하지 않습니까? I have to study tonight. 나 오늘 밤에 공부해야 돼. 이건 뭐죠? 여기서 벌써 얘기는 끝난 겁니다. 공부해야 돼. 나 공부해야 돼. 공부를 왜 해야 돼요? 싫든 좋든 해야 되는 겁니다. 공부해야 돼. 이 결론이 난 거예요. 그래서 I can't go to the movies. 난 영화 보러 못 가. 안 가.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이 두 줄의 예문은 정말 절묘합니다. 그걸 보시면 should와 have to의 차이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Should는 그렇게 하는 게 좋으니까 또 옳으니까 해야 되는 거고요. 해야 된다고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뭐 자기 자신한테 하는 권유거나 상대방한테 하는 권유겠죠. 권고. 하지만 have to는 싫든 좋든 해야 되는 거. 그게 have to 또는 must도 마찬가지고요. 자, E를 보겠습니다. Should I, should we 이런 거 가끔 쓰는데 예문을 보겠습니다. It's very warm in this room. 여기 좀 너무 따뜻한데? <laughs> 따뜻하다는 말이 좀 그런데 덥다는 뜻이겠죠. Should I open the window? 창문 열까? 뭐뭐 할까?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Should I call you tonight? 오늘 밤에 내가 전화할까? 이게 전화해야 될까? 이런 건데 뭐 오케이 이렇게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중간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아유, 오늘 이렇게 코가 간지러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자, 이게 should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창문을 열어야 될까? 또는 내가 너한테 전화를 오늘 밤에 해야 될까? 이게 해야만 할까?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해야만 할까는 까지는 아닙니다. 해야만 할까까지는 아니고 하는 게 맞고 옳고 좋을까 이런 의미인데 제가 두 번째 문장을 예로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Should I call you tonight? 내가 오늘 밤에 너한테 전화해야 될까?
이거는 전화하는 게 좋을까, 옳을까 이렇게 상대방한테 의미를 저기 한번 물어보는 겁니다. 의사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만약에 둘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게 있는데 오늘 이제 같이 일을 하다가 이제 오늘 일은 끝났는데 내일 또 이제 이어서 또는 다음번에 이어서 일을 해야 되는데 오늘 뭔가 좀 둘이 각자 좀 의견이 다른 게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각자 집에 가서 각자 조사를 해보기로 했어요. 그러면은 전화를 해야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죠. 그죠? 오늘 밤에 전화해가지고 뭔가 의견을 더 나누는 게 좋을 수도 있겠죠. 그럴 때 should I call you tonight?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쵸? 전화할까? 하는 게 해야 될까? 하는 게 좋을까? 맞을까? 이런 의미로 물어보는 겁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 다음 문장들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t's a nice day. 오늘 날씨 좋네. Should we go for a walk? 우리 산책하러 갈까? 뭐 쉽게 말하면 갈까지만 가는 게 좋을까? 맞을까? 옳을까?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Should we go for a walk? 이 말은. 그 다음 보겠습니다. What should we have for dinner? 우리 저녁으로 뭐 먹는 게 좋을까? 옳을까? 맞을까? 이런 의미로 하는 얘기죠. 자, 여기 보면은 we sometimes use shall in the same way 그랬죠. Shall을 쓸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Shall I call you tonight? 오늘 밤에 내가 전화할까? 또는 It's a nice day. Shall we go for a walk? 이랬단 말이죠. 우리 산책하러 갈까? 그러면 이게 should랑 같은 의미냐? 저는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뉘앙스가 달라요. 네. 근데 이 뉘앙스의 차이는 아까도 제가 설명을 잠깐 드렸지만 shall은 정말 말 그대로 상대방의 의사를 물어보는 겁니다. Shall I call you tonight? 오늘 밤에 전화할까? 이건 좀 더 캐주얼하고 어떤 다른 어떤 복선적인, 복선이라고 하면 안 되죠. 중의적인 의미, 또 다른 의미를 깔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단순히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보는 거예요. Shall I call you tonight? 이것도 그렇고 Shall we go for a walk? 이것도 마찬가지고 나는 그럴까 말까 하고 생각하는데 너 의견은 어때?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예, Shall we go for a walk? 이런 거가요. 그 다음에 Shall I call you tonight? 또 나도 너한테 전화할까 말까 하는 생각이 있는데 전화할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까 위로 올라가서 창문 여는 것도 Shall I open the window? 이것도 순수하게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보는 겁니다. 하지만 should를 쓰면 이게 약간 달라져요. 그래서 여는 게 옳을까? 맞을까? 좋을까? 이런 의미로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보는 겁니다. Should를 쓰면요. Should I도 그렇고 should we도 그렇고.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또는 개념으로 should를 이해하시면 더 맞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should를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느낌영어 재미있어요였습니다. 감사합니다.